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저 오늘 앞마당 목재 데크에 쪽파를 심었습니다. 심기 전에 이렇게 음, 채소들 거름을 좀 뿌리고요. 계속 상추나 여러 야채를 심어뒀었는데 잘 크지 않더라고요. 채소들을 잘 키워서 뜯어 먹는 것도 뭐 최종 목표이긴 한데, 저는 일단 관상용으로 그대로 잘 자라지 않아도 않았어도 그대로 두었거든요. 그러다가 음, 한 삼 주 전에 부추 씨앗을 뿌렸어요. 부추는 월동이 되는 녀석이라 여기에 뿌려두면 새싹이 나고 계속해서 음, 잘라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이번에 파를 심으면 추석 때까지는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주 가는 단골 사장님께서 팁을 주셨는데, 이렇게 파, 쪽파 종자를 위에를 아, 싹이 나는 윗부분을 가위로 자르고 심으면 어, 잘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씨앗을 지금 두 번째 사와서 이렇게 심어보고 있습니다. 뿌리가 음, 이게 길게 나지 않는 식물이라 이렇게 플랜트에서도 잘 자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노지가 아니다 보니 그 뿌리가 뻗는 공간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쪽파 종자가 많이 붙어 있는데 저는 하나하나 떼어서 어, 심었습니다. 음, 이 정도 심어서 파김치를 담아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에, 파 간장이나 이렇게 고명으로 올리는 걸, 쪽파 고명으로 올리는 걸 좋아해서요. 어, 유용하게 많이 쓰더라고요. 쪽파가 있으면. 사장님께서 또 팁을 주셨는데요. 추석 때까지, 추석 무렵까지 파가 아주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할 때 종자를 사서 심어서 어, 먹으면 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파 심을 계획이 없었어요. 어, 집에 어, 삼 층 옥상에서 물이 새서 안방으로 물길이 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비가 안 올 때 방수 페인트를 발라보고 싶어서 어, 단골 사장님 채소 가게 옆에 어, 페인트 집에 방문했다가 우연히 그 집 앞에 주차를 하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곳에 오게 되면 딱 주차를 해야 되는 그 도로, 도로변이라 아무래도 오래 시간을 끌고 해서 미안하기도 해서요. 어, 집에 출발을 하려고 하면서 뭐 살 거 없나라고 음, 보니 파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파를 달라고 했더니 사장님께서 어, 웃으시대요. 음, 아이고, 주차했다고 미안해서 또 파 사가는구나. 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 모습으로 신뢰를 줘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 이번에는 남은 파로 뒷마당에 아, 플라스틱 플랜트 안으로 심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파를 심어서 계속해서 사진을 찍어서 저희 저하고 같이 공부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음, 영상이나 사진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 새싹이 나는 곳을 이렇게 잘라주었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쪼개서 좁은 공간이니까 하나하나 쪼개서 이렇게 음, 깊게 눌러서 심어 보았습니다. 이전에 강낭콩, 호랑이 강낭콩을 심어서 어, 우리 아이들과 함께 수업했던 모습 영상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 강낭콩을 어, 센터에 가서 가져왔습니다. 그늘에서 자라서인지 너무 길게 자라서 제가 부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안타깝지만 음, 다시 한번 호랑이 강낭콩도 심어서 그 새싹도 아이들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두 줄로 심어서 어, 덮어 주었습니다. 벌써 한 삼 일 정도면 새싹이 날 것 같아요. 푸릇푸릇하게 어, 잘 오르더라고요. 쪽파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플라스틱 플랜트의 철망도 보이잖아요. 이렇게 청, 철망을 두른 이유는 음, 네, 그때 아이들과 같이 심었던 강낭콩 그 포트를 집으로 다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화분 자체로 줄기가 어, 그대로 두고 줄기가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제 왼쪽에 화분 옆으로 강낭콩 한 다섯 개 정도 다시 한번 심으려고 합니다. 남은 파 종자는 다음에 다시 심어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